안녕하세요. 깍시 인사드립니다. 오월물 국제유가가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로 떨어집니다. 뭐 살다 살다 이제 별일이 다 있습니다. 자꾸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가 흘러나오니 이 경제 분석가들의 분석이 자꾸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런 현상을 아주 간단하게 다시 말하면, 원유 생산업체가 야, 나 이거 원유 저장하는 비용 많이 드니까 그래서 지금 나 더럽게 적자나니까 그냥 기름 좀 들고 가라. 그래서 생산업체가 돈을 얹어주고 원유를 팔아야 하는 마이너스 유가의 의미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문득 또 이런 상황에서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왜일까요? 아, 이럴 때 어딘가 이 저장 탱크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엄청 사버려가지고 원유를 여기다가 아주 헐값에 매입해버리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좀 문득 드네요. 뭐 그냥 헛소리니 그냥 헛소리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서두부터 제가 이 쓸데없는 소리를 하면서 벌써부터 구독자분들이 영상에서 이탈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의 주제, 사상 초유의 마이너스 유가, 그리고 다시 이는 기회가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부제로 디플레 공포와 장기 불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영상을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오월물 국제유가가 똥값 수준이 아니라 역사상 유례없는 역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 유가를 이렇게 기록을 해요. 사월 이십일 이 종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십칠 점 육삼 달러가 되고요. 뭐 이런 유가가 마이너스 가격대까지 하락한 이유를 이 당연히 선물 만기 하루를 앞두고 발생한 롤오버 요인을 들 수가 있고요. 롤오버에 대해서 용어적인 의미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 아주 잠깐만 이야기하고 넘어가자면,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의 경우 매달 보유 선물 계약의 만기 이전에 이 차 근원물로 재투자하는 롤오버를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 오월 선물이 내일 만기로 해서 십 달러쯤에 움직이고 있다고 가정하고, 현재 유월물의 경우 현재 십팔 달러를 유지하고 있다고 가정하면 거의 뭐 이렇게 팔 달러 가까이가 이렇게 롤오버 비용이 발생되는 거고요. 그래서 십 달러에서 십팔 달러로 이 유월 차기 근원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선물 가격이 이렇게 상승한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 사실상 비용을 이 팔 달러만큼 지불하면서 넘어가게 되는 셈으로서 실제로는 이 팔 달러만큼 손해를 이렇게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롤오버는 지금의 이 십 달러에 이런 포지션을 이렇게 청산하지 않고 다음 만기일로 이렇게 이월을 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월하게 되면 팔 달러를 손해보게 되는 거니까 그냥 뭐 마이너스 한 팔십 퍼센트까지 손해를 보게 되는 셈이 됩니다. 그래서 뭐 지난 십칠 일 날 이 근원물인 이 더블유아이티 선물이 뭐 팔 퍼센트가량 이렇게 하락을 했던 반면 그때 당시 이 차 근원물이 유월물은 일 점 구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이 갭이 벌어지게 되고 이런 수급적인 영향이 결국 사상 초유의 마이너스 유가 사태를 일으켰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뭐 콘탱고, 뭐 콘탱고 이야기 들어보셨겠지만 그냥 차 근원물의 가격이 지금의 이 원물보다 가격이 높은 현상을 말하고요. 그래서 일단 뭐 아무리 유가가 수급이 개판이라고 한들 마이너스 되는 현상은 파생상품 만기로 인한 일시적인 현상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더블유티아이와 다르게 브렌트유는 그나마 이렇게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볼 때 근원물 대비해서 이 원월물의 수요가 급격히 늘어난 결과로 봐야 하지 않나 생각이 돼요. 뭐 그런데 이런 기술적인 요인으로 인한 폭락도 있지만 결국 근본적인 원인은 원유의 수요 급감이겠죠. 수요가 없으니 원유는 똥값이 되는 것이고 똥값이 되다 못해 이 똥이 되어가는 것이고요. 그래서 뭐 앞서 말한 월물 교체, 근원물을 팔아버리고 원월물로 매수해버리는 뭐 기술적인 요인이 분명히 폭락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연 이 수요 급감이겠죠. 누가 봐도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 경제가 그레이트 락다운 사태가 벌어지게 되면서 수요가 자연스럽게 급감을 하다 못해 아예 없을 정도인데, 반면에 이 오펙과 러시아는 이 시국에 상황 파악 못하고 티격태격하고 있었으니 원유 시장은 과잉 공급 상황에 빠지게 되면서 수요는 없는데 줄곧 원유만 뽑아버리다 보니 이런 원유들을 저장할 창고는 갈수록 부족해지고 저장해서 보관하려면 또 일정 비용이 들 텐데 비용을 유지하는 유지비마저 안 나오게 된다면 원유를 저장할 사람조차 사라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에 연결에 이런 악재가 악재가 계속 쌓이는 형태 같네요. 원유가 초과로 공급되는 상황 속에서 원유 재고가 저장의 한계치에 다다르게 되면서 우려가 더 높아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아이에이 원유 재고량을 보게 되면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현재까지의 상황을 보이고 있는데 뭐 유가 지표도 다른 경제 지표와 다르지 않게 사상 초유의 이 최고점의 재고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게 되면 아, 지금은 여타 상황과 많이 다르구나. 그래서 지금 원유 이티엔, 이티에프 이런 데다가 이 무작정 묻지마 투자 이런 걸 할 때가 아니구나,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원유 재고의 수용 가능량을 초과하게 된다면 정말로 이 물보다 싼 기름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정말로 이런 극단적인 상황이 연출이 가능한 걸까? 뭐 일단 사람이 이행 가능한 노력은 지속될 것으로 보이긴 해요.
일단 첫 번째 조치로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을 하기도 했죠. 유가 급락을 막기 위해 칠천오백만 배럴의 전략 비축유 매입과 동시에 이 사우디산 원유 수입 중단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 이 칠천오백만 배럴의 전략 비축유 매입을 할 경우 이 또한 사상 유례없는 최고 수준의 전략 비축유 저장 규모에 이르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카드는 사실상 이 시장의 일시적인 이런 카드로 작용만 할 뿐 커다란 호재로 작용하기는 좀 힘들어 보이고, 연속성을 잇기기 힘들다는 점을 볼 때 유가 안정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안정을 기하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사우디산 원유 수입 중단 역시 본래 미국의 경우 수입 규모가 크지 않았다는 점에서 유가 안전에 크게 기여를 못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트럼프의 이런 조치가 오히려 글로벌 과잉 공급 상황을 해소하기는커녕 유가에는 영향을 미치지도 못하고 다시금 이 사우디의 이 심기만 건드리는 행동을 하면서 이 갈등만 부추길 수 있는 역할만 또 할 수 있다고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극단의 저유가 체제가 장기화되면 이 장기화될수록 불안해질 수밖에 없죠. 최근 미국의 셰일 업체를 중심으로 한 신용 리스크를 다시금 고조시킬 것이고요. 뭐 지금 연준과 미국의 행정부가 부도 리스크를 막기 위해서 정책적인 지원을 아낌없이 퍼붓고 있지만 이 또한 초저유가 상황이 장기화되게 된다면 결국 셰일 업체들의 잇따른 이 연쇄 부도는 피할 수 없다고 보이고요. 그래서 유가가 이십 달러인 상황도 엄청나게 극도로 낮은 수준인데 이 십 달러 수준에서 장기화돼서 머무르게 된다면 이 파산 기업은 속출하게 될 것이라 보여요. 그래서 이런 파산이 줄줄이 이어지게 된다면 금융으로까지 전이될 수 있다는 이런 공포감은 다시금 금융위기를 떠올리게 만들고요. 그리고 산유국들을 중심으로 한 이런 원자재 국가들의 위험도 역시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당장 뭐 국가 부도는 아니더라도 유가 폭락으로 인해 벌써부터 이머징 통화들이 이렇게 약세로 돌아서고 있으며 이런 심리 자체만으로도 지속적으로 위험 자산 회피 심리를 이렇게 부추길 수밖에 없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뭐 디플레이션 리스크 또한 저성장을 넘어서 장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는 공포감을 가져다 주고요. 그래서 가뜩이나 지금 수요가 급감하면서 이 디플레 압력이 높은 마당에 유가까지 이렇게 폭락을 한다면 소비자 그리고 생산자 물가를 이 마이너스 국면까지 이렇게 떨어뜨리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경기 침체 플러스 디플레 압력까지 이렇게 심화가 된다면 겪어보지 못한 우리는 이 장기 불황에 진입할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뭐 유가 관련해서 일단 별 뭐 예상할 수 있는 좋은 소식이 보이진 않아요. 유가 상승 재료는 여전히 부족한 반면에 지금 뭐 기대할 수 있는 것이라곤 오펙의 강력한 이 감산 의지 확인과 추가 감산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고, 과잉 공급에 따른 이 원유의 추가 저장 가능 대상량이 원유를 앞으로 과연 수용을 할 것인가, 이 부분에 좀 포커싱이 이렇게 맞춰줘야 할 것 같고요.
뭐 언제라도 가능해서 이렇게 저장이 이렇게 되기만 하고 버텨만 준다면 언젠가 이 수요는 다시 회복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회복이 되면 원유 가격 또한 또 회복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뭐 역시도 오펙과 뭐 미국 내 셰일 업체들이 이 적극적으로 감산에 나설지도 조금 솔직히 좀 의문이고요. 그리고 코로나가 이 당장이라도 좀 진정되는 모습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 그래도 그나마 의미 있게 이 가격의 방어가 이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마저도 역시 수요 반등이 당장에 가시화된다고 하더라도 역사상 원유 재고가 이렇게 높은 상황에서 유가가 이 상당히 유가가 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까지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런데 또 한 번 또 달리 생각해보면 항상 유가의 바닥은 시장의 또 기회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항상 최악은 최고의 바닥과 최고의 매수 시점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하고요. 그래서 무섭다고 벌벌 떨면 끝인 게 아니라 이게 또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을 해야겠죠. 그래서 장기로 보면 또 기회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파란색 선은 유가 차트, 빨간색 선은 이 달러 차트, 그리고 초록색 선은 이 코스피 차트이고요. 이렇게 달러가 강세를 보이게 되면 어김없이 이 유가는 이렇게 바닥을 보였고, 지금도 이 달러 이렇게 강세 국면에서 유가의 이런 하방 압력이 엄청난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처럼 좀 벗어나서 이런 식으로 좀 크게 이탈해서 움직일 수 있지만, 결국 이렇게 크게 이렇게 판을 깔아놓고 보면 이런 식으로 유가와 이 달러는 마치 역의 상관관계를 띠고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동그라미 쳐진 부분을 이렇게 한번 보게 되면 유가가 이런 식으로 바닥을 그리고 있을 때 달러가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걸 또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유가의 가격은 이 코스피의 흐름과 매우 밀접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유가가 지금 바닥을 지나고 있거나 이 바닥 근처에 있거나 아니면 바닥 가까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라면 어느 구간에서든 이 장기로 또 바라보게 된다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또한 우린 놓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문제는 이 여전히 유가 수준이 이제 장기로 여전히 이어질 것인가, 그 부분이 좀 포커싱 될 수는 있겠지만 여전히 시간의 문제일 뿐 이 또한 서서히 회복되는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뭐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